자, 이거 읽고 같이 해석할게요. Oh, look at the sky.
Oh, look at the sky.
The stars are sparkling.
The stars are sparkling.
But I want to see snow.
But I want to see snow.
I make a wish to the stars.
I make a wish to the stars.
Let it snow, let it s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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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I can play outside tomorrow.
So I can play outside tomorrow.
I will put on my sweater and scarf.
I will put on my sweater and scarf.
I will make a snowman.
I will make a snowman.
I will skate all day.
I will skate all day.
자, 볼게요.
내가 말하는 게 무슨 뜻인지
자, oh, look at the sky.
Oh, look at the sky.
자, oh는 그냥 감탄하는 거죠. 감탄. 그래서 oh.
Oh.
자, 그리고 여기에 look이 동사죠. 동사 행동. 동사가 행동이잖아요. 맞죠?
네.
자, 근데 문장의 시작이 행동으로 시작하면, 동사로 시작하면 우리는 명령하는 거예요. 명령. 뭐뭐 해 이렇게 되는 거죠. 뭐뭐 해.
오, 하늘이 봐.
자, look이 뭐예요? 보라는 거죠. 그럼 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봐. 자, 근데 뭐를 봐? Sky를 봐요. Sky가 뭐예요? Sky.
하늘.
하늘이요.
어, look at the sky 하면 하늘을 봐 이렇게 되는 거죠. 하늘을 봐. 하늘을 봐. 자, 하늘을 보니까 the stars. 자, stars. Star이 뭐예요? Star.
별.
별. 근데 별이 하나예요? 몇 개예요?
한 개. 한 개.
예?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자, 근데 그 별들이, 자, 지금 이렇게 보면 are sparkling을 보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잠깐만요.
자, 이거를 나중에 여러분이 크면 현재 진행형이라는 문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현재 진행형이라는 걸 배우게 될 건데 지금은 그냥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이렇게 표시하는구나 라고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하늘을 보면 별들이 어떻게 돼? 별들이 뭐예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뭐 하고 있어요?
빛나고
빛나요.
빛나고 있어요.
그 별들은 반짝반짝 빛나고 있다.
그럼 별들이 뭐다 뭐 하고 있어?
빛나고 있다.
별들이 빛나고 있어. 자, sparkling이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거죠? 음흠. 자, 그래서 지금 하늘 보면 별들이 빛나고 있어요. Sparkling 하고 있어요. 맞죠?
네.
자, 근데 but이 나왔어. But. 자, but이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알 것 같은데.
어, 서호?
이렇게 돌릴
But. But이 뭘까? But.
무슨 친.
아닙니다, 아닙니다. Just.
근데 이거 한, 한 줄만 읽어주세요.
But I want to see snow.
음, but 같이 아니에요?
아, 옛날 책 가져올 걸.
자, but은
하지만
No.
하지만이란 뜻입니다. 적어 놓을게요. 하지만, but 은 하지만.
오, 저 알겠어요, 저 알겠어요.
벗은
하지만 눈들이 보고 싶다.
그렇지, 그렇지. 자, want가 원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난
네.
Want가 원한다예요. 원한다. 자, 근데 want to see래. 그러면 뭐고 하고 싶다? 보고 싶다는 거예요.
눈을 보고 싶다.
자, 뭘 보고 싶어요?
눈을 snow.
어, 지금 하늘은 반짝반짝 별이 빛나고 있지만 나는 정작 뭘 보고 싶다? 눈을 보고 싶어 한다. 그래서 하지만 나는 눈이 보고 싶다.
눈이
자, 그래서 우리가 하늘에 별똥별 지나가거나 막 소원을 빌면 우리 별 보고 빈다고 하죠?
네.
그래서 주인공이 I make a wish. Make가 만든다라는 뜻도 있지만 뒤에 wish가 오면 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make a wish를 한 번에 외워야 돼. 자, wish가 소원이에요. 소원. 또는 소원 또는 바라는 거를 wish라고 해요. 그럼 얘가 소원을 비는 거죠? 어디에 빌어요?
별, 더, 그 별.
Stars. 어, 그럼 나는 별들의 뭐예요?
나는
별들의 뭐예요?
뭐예요?
빈다, 빈다, 빈다.
별들의 소원을 빈다. 자, 그러면 눈이 보고 싶어. 그래서 별의 소원을 빌어. 그럼 뭐라고 빌어야 돼?
눈을 내리게 해주세요.
눈 내리게 해주세요. 눈 내리게 해.
어, 눈 내리게 해주세요. 그런데 let it snow, let it snow 하면 눈 내려라, 눈 내려라 이런 거예요.
내려라.
정말로.
눈 내려라, 눈 내려라.
Let it go, let it go.
자, 아래 보면 또 우리 문장의 시작이 뭐예요?
Let it
Let it snow, let it snow. 똑같아요. 뭐예요?
눈 내려라, 눈 내려라.
눈 내려, 눈 내려.
눈 내려라, 눈 내려라.
눈이라 눈이라.
아, 아 진짜 가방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냥 선생님이 그냥 쓰기에 그냥 눈 내려라 이런 거지, 뭐 눈 내려주세요 아니면 눈아 와라 막 이런 느낌입니다. 자, so.
So.
No.
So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그래야, 그래야로 들어갑니다. 그래야. 자, 그래야가 무슨 뜻이냐면 눈이 내려야 이런 뜻이에요.
오?
눈이 내려야지.
밖에서 놀 수 있어.
I can play. 내가 뭐 can이 무슨 뜻이야?
지혜가 말하는데 그래야 나 밖에서 놀 수 있겠네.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어요? 놀 수 있어요. 어디에서? Outside에서 놀 수 있어. Outside가 어디야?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밖에서. 자, 밖에서 언제? When? Tomorrow. When is tomorrow? Tomorrow가 뭐예요?
내일?
아, 내일. Tomorrow가 내일이죠.
자, 그러면 눈이 내려야 내가 뭘 할 수 있어요?
놀 수, 내일 놀 수 있어요.
놀 수 있어.
뭐라고? 어디서?
눈싸움.
그래야 내가 뭐 할 수 있어요?
내일 놀 수 있어요? 내일 밖에서 놀 수 있어요?
어디서? 그렇지. 그래야 내가 내일 밖에서 놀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주인공은 내일 빨리 눈 오면 뭐 해야지 라고 생각하잖아.
네.
자, 근데 내일은 우리가 무슨 일이 될지 아무것도 모르죠?
네.
그러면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하는 거를 미래라고 하죠. 미래.
미래.
저도.
자, 그래서 우리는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미래를 얘기할 때는 우리는 will이라는 게 필요해요.
위.
자, will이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하다. 아니 아니.
할 것이다.
할 것이다.
할 것이다입니다. 할 것이다. 자, can은 할 수 있다면 will은 할 것이다. 자, 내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난 뭐뭐 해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따가 밥 먹을 때도 아, 저녁에 피자 사달라고 해야지 막 이렇게 되잖아요. 맞죠?
네.
자, 그러면 put on 할 거래요. put on. 자, put on이 뭘까?
같이 들어
입다.
입다 쓰다죠.
올리다?
입다 쓰다. 그러면 나는 뭐 할 거예요? 입을 거예요. 자, 뭐 할 거예요?
나는 스웨터랑 스, 나는 나의 스웨터랑 스카프를 입을 거예요.
스웨터와 스카프를
그렇지. 나는 나의 스웨터와 스카프를 입을 것이다. 뭐 스카프라고 하면 그냥 뭐 목도리라고 해도 되는데 우리 그냥 스카프라고 외래어도 많이 쓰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will이 등장했네. will이 무슨 뜻이라고요?
나는 나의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이다. 뭐 할 거예요 이번에는? make 할 거예요. make가 뭐야?
눈사람을 만들 것이다.
눈사람을 만들 것이다.
그렇지. 나는
눈사람 한 개를 만들 것.
눈사람을 만들 것이다.
선생님, 근데 눈사람을 한 개라 해야 돼요?
어, 그렇죠.
처음으로 한 개, 한 개.
한 눈사람을. 자, 그 다음에 I will skate.
I will skate.
자, will 뭐뭐 할 거예요? skate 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skate 는
나는 스케이트를 매일 탈 것이다.
스케이트를 탈 것이다.
그렇지. skate가 명사가 아니고 동사, 행동으로 나온 거죠. 자, 근데 all day가 언제일까? all day.
매일.
아니에요. all day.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렇지. 하루 종일. all day는 하루 종일이에요.
하루 종일
그럼 나는 하루 종일 뭐 할 거야, 내일?
스케이트를 탈 것이다.
스케이트를 탈 것이다.
그렇지. 나는 하루 종일 스케이트를 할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쓰고 아래 문제까지만 푼 다음에 요거 읽기 시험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자, 선생님 따라갈게요. What does the girl want?
What does the girl want?
What does the girl want?
자, 그러면 그 소녀는 무엇을 원하냐는 거죠. 그 소녀는 무엇을 원하나요? 자, 아까 선생님이 말했죠.
네.
Want to 동사 원형은, 자, 그냥 동사 원형이란 건 나중에, 그러니까 행동, 행동은 무엇이냐면 그 행동을 하고 싶다라는 표현이라고 아까 말했어요. 맞죠?
네.
자, 그러면 she wants to see, she wants to have, she wants to see. 자, 뭐 하고 싶다는 거야? See 하고 싶다는 거고, have 하고 싶다는 거고, see 하고 싶다는 거예요.
맞고 싶.
She wants to see까지만 해석하면 뭐야? 무슨 뜻이에요? 그녀는 뭐 하고 싶어요?
그녀는 별을 간
별을 보고 싶다?
그렇지, 그녀는 보고 싶어요. 뭘 보고 싶어요?
스타.
별들을 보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면 그녀는 별들을 보고 싶어 한다. 자,
보고 싶다라고 쓰면 안 돼요?
보고 싶, 예, 근데 별들은 이미 봤죠? 그래서 일 번은 정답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number two. She wants to have snacks. 자, 여기서 볼게요.
그녀는
저요, 저
자,
간식을 먹고 싶다?
알아요.
have가
저 알아요.
그녀는
eat 와
그녀는 간식을 가지고 싶다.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have가 가지다라는 뜻도 있지만 먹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먹고
자, 그러면 그녀는 뭘 먹고 싶어요?
그녀는 간식을 먹고 싶다.
이민자.
그녀는
간식.
간식을 먹.
간식을 먹고 싶어 한다.
아.
스네. 그녀는 간식을
간식을.
자, 근데 우리 간식에 대한 얘기 하나라도 있었나요?
아니요.
아니요.
No, no, there wasn't any. 아무것도 없었어요.
쌤, 삼 번이 맞네요.
바로 그 다음에 있습니다.
자, 그럼 number three. She wants to see snow. 그녀는 뭐 하고 싶어요?
눈을 보고 싶다?
놀고 싶다.
그녀는 눈을 보고 싶어 한다.
자, she wants to see the snow. 그래서 눈 보고 싶어서 별에다가 wish 비는 거죠. Let it snow, let it snow. So number three is the answer.
이씨.
Number three is the answer. 자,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 그 우리 동영상 찍은 거 있죠? 읽기 연습 시험 보는 거.
네.
그거 이제 연습하러 가겠습니다. 연습. 오늘은 연습, 다음 시간에는 실전. 오케이?